Okay, so two sets.
오케이.
This one, this one. Ah, okay.
오케이.
Thank you.
아, 뱁새. 너무 귀여워. こんにちは. 뭐가 들어있는 거지? 시럽이 들어있나 보다. <clears throat> 어제 갔던 그 커피숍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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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루아상이랑 커피 하나 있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어.
또 넣어야 될까?
그냥 위에서 아래로 착.
이렇게 계단 3등분으로.
3등분? 응. <clears throat> 저 딸기를 피해가면서 썰어야 됐구만.
음. 그래서 내일 호텔 조식 먹는다. 사과다, 사과. 애플파이다. 음, 음, 맛있어. 음,
뭔가 약간 강도 높은 잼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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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뭐라 그러지? 씹히는 잼? 좀 얼렸나?
그 형태감이 좀 있지.
응.
질감이 좀 있어.
응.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난 먹을 거야.
앱스야, 악감정은 없단다.
우, 살려주세요. 아, 다스겠대, 다스겠대. 오니짱, 오니짱. 에드워드 오니짱. 오빠 근데 너무 잔인해, 진짜. 반갈죽을 너무.
짜잔.
너무 잔인해요.
이런 느낌입니다. 보이시나요? 일본 초콜릿 진짜 미쳤지.
탱탱한 재질.
오빠가 싫어할 것 같아. 치즈야, 치즈.
꽃뿌리가 오지 ください.
알았어. 사탕.
응?
훨씬 낫지. 오, 딱 맞아.
너무 맛있다.
오이시.
근데 고기의 느낌이 이상하지?
나 입안에 사라져버렸어. 올려서 했네.
듬뿍 얹었는데 하나도 안 맵길래. 맞지? 이러고.
뭐라 써져 있어요?
2월 13일 머식이 저식이 안 하네.
かわいい. 아, 왜 이렇게 かわいい. 이 라멘인가 봐. 먹는데 3초 걸리겠다, 3초.
그러네.
끓이는데 3분, 먹는데 3분. 아, 3초. 토끼.
헐. 토토로 느낌이 나.
헐. 완전 귀엽네.
꼬리도 달려.
있으면 좋다던데.
뭔데 이게?
이게 굴곡, 족저굴곡을 얘 깔창으로 만들어줘서 되게 발이 편안하대, 오래 걸어도.
아. 화장품도 파네 이게.
완전 다이소. 헉, 오빠, 이런 거 어때?
귀여워. 까마이.
스파이팸. <laughs> 얘네가 진짜 유명하긴 한가 보다, 지금.
뭔데? 어? 얘 오랜만에 본다. 베티야 이름이? 처음 알았어, 베티인 거. 아.
배지다. 체인소맨 배지. 헐. 오빠, 이거 사줘.
뭐?
응, 이거.
이거 하고 싶어?
응.
뭔데?
체인소맨 배지.
배지? 하나 나오는 거야?
그런가 봐.
사자 하나. 이런 거 오면 사는 거지 뭐.
좋아. 50주년이야? 50 이렇게 써있는데?
그런가 봐.
키도 귀엽. 이런 것도 있다.
주슈카이센.
헐. 헉!
여보가 좋아할 거 얘예요.
그래. 읽어주십시오.
프로레스 워시 버라이어티 고리 게이샤
프로세스. 고리 게이샤가 뭐죠, 선생님?
이제 품종? 품종이라고 보면 이거는 이제 가공법, washed라는 게 이제 좀 산미 있게 살리는 가공법. Altitude는 이제 고도에 따라서 그 원두의 맛이 변하거든. 그걸 적어놓은 거고, region은 보통 이제 그 지역이랑 뭐 농장 뭐 이런 거를 써. 이건 뭔지 모르겠다.
그럼 이거는 마지게이샤라는 곳에서 이제 그걸 데려온 원두인가 보네요.
프로드? 그런 거 같아.
아, 오케이.
요구르트 빨대 뭐야?
빨대.
에? 도시대 요구르트 빨대?
요구르트 빨대. 요구르트 빨대.
여러분 요구르트 빨대요. 떨어질 때 좋더라.
맞아, 맞아. 왠지 밑에 붙는 느낌으로 빠르게 떨어져.
맞아.
치즈밥?
짜리 뭐 사고 싶은 거 있어?
아니야, 혹시 우리의 자본에 대한.
어이 완전 귀여워요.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것도 <laughs> 개귀엽다. 아, 교지로짱.
저펄이다 근데.
이런 건 어때?
여기도 있다.
응. 약간 작은 미니어처. 아니.
4,000원.
헉! 이거 살까? 들어가 볼까? 카메라 되나?
근데 보통 안 돼. 이런데 저작권 빡세가지고.
아, 와. 헉! 예쁘다, 그치? 종이가 여러 개 있더라고.
아, 하나 뽑으라고? 픽?
아, すみません, 어디요?
一回。
응?
いいっしょ。いいっしょ。
어?
아, 이걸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뽑기를 해서 얘를 구매가 해야 되나 봐.
これですね。
No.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래.
그래.
No.
오.
리플레이?
아, 다시 한 번?
다시 한번.
다시 한 번?
응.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25%.
4.25%? 너무 낮은데?
도전.
도전?
응.
오케이, 도전. 일단
리플레이.
그래.
이거 먼저 계산을 하자.
응.
어.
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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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예.
2, 쉣!
No.
<laughs>
<laughs>
자기가 지갑 있지? 뽑고 갈래?
그럴까?
어.
리플레이, 리플레이, 응, 리플레이.
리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응. 편의점에서 가차하는 사람들이 있다?
어, 하나. 찬스, 라스트 찬스.
응, 진짜.
5만원 샀어, 미친. 제발. お願い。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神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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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神様. 아, F?
F, shit. 더 낮아.
No!
<laughs>
<laughs> Unboxing. 나는 카드캡터 체리 배지 하나, 배지 둘. 이게 E클래스여서 아주 흔하게 뽑을 수 있는 꽝입니다.
그 와중에 F 뽑았죠?
그리고 F. 요놈이 F. Unboxing 해볼게요. 여기 예쁘게 뜯고 싶은데. 오, 보관함이야.
오,
이게 오히려 더, 이거 약간 근데 캔디 보관함.
괜찮아.
오, 예쁜데?
예쁘다.
그리고 짠, 체인소맨. 저는 포치타. 여기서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포치타. 보이십니까? 에미야, 줌 좀 잡아라. 에미야. 예, 어머니. 아, Unboxing. 아! 어? 얘는 딱 봐도 이미 여기 스포 됐죠? 두두두두. 파워가 나왔습니다. 메차 카와이. 파워면 솔직히 성공이죠. 이런 애 나왔으면 뭐 여기 체인소맨에서 버릴 캐릭터는 없지만 이 원숭이 나왔으면 좀 킹받죠? 얘는 도망간 애죠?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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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빠우 빠우.
갑자기 지드래곤.
끝.
쿠로미짱. 다리는 왜 움직이는 건데? <laughs> 인간 쿠로미 집게.
윙.
어? 어? 과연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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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짜잔.
다시.
제조제 중. 응? <laughs> 선생님, 그 쿠로미가 좀 생긴 게 이상해요.
네. 아, 기분 탓이에요. 이제 실전.
<clears throat>
오빠가 해.
오빠 해.
어, 오빠 해.
현란해, 현란해.
어, 두구두구두구.
헐! 대박. 와, 이리 잘 만들었노? 대박.
헐, 헐.
헐. 헉, 너무 귀여워.
어때?
너무 잘 만들었어. 귀가 살아있어.
악마의 쿠로미 제조 중. 색깔을 보니 독속성 쿠로미.
아, 어.
어.
주문하신 쿠로미 히토츠 오네가이시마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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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기요 선생님.
집에 가자.
아? 마다가 아직이거든. 마다 마다 할 때.
아,
마다.
마다 카스케토 체리 아리마스카?
음.
はい。まだカトキャットチェリーありますか？
まだ。
まだカトキャットチェリー
A ありますか？
ありますか？
最後の挑戦です。
最後の挑戦です。바코드 가져와야 돼.
바코드.
바코드.
なるほど。バコード。
도전.
찬스.
도전.
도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골라 골라. 最後のチャンス。最後のチャンス。お願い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What?
No.
What F?
No.
마지막.
마지막.
느낌 가는 대로. 요놈.
はい. 고고. 아, 혼돈이.
짜란.
아. 2F?
2F.
더블 F.
2F.
아, 오케이, 오케이. 1, 1.
오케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멜론, 파인애플, 오니기리, 슈, 초콜릿, 맥주 2잔.
죽어라 슈붕.
짜잔.
오히려 일본식 발음을 하면 안 되나?
이거 뱁새. 다들 밝으시고 너무 예쁘다. 그치?
응.
사쿠라.